어, 그냥 약간 뭔 느낌인지 모르겠어요.
어. 자, 하여튼 뭔 내용인지 모르더라도 내가 뭔 내용이라고 딱 파악을 하면 그 파악의 근거들이 있는가 살펴보면 그 내용이 맞는 거다 안 맞는 거다 알 수 있는 거야. 그렇게 확인을 하라고. 어, 이건 사실이다 이런 말이지.
네.
사람들인데 서로 다른 사회에 있는 사람들은 뭐도 다르다?
옷이나 생각이나
풍습, 생각이 다르다는 거지. 뭐에 대해서?
뭐 뭐가 맞고 뭐가 틀린
그렇지. 자, 쉽게 말하면 뭐다? 사회마다 옳고 그르고는
다르다.
생각도 다르다. 또 풍습도 다르다는 거지. 이거는 이제 논란의 여지가 없게끔 이 말이야. 확실하다 이 말이지. 어, 뭐가 없다? 다 다르니까 뭐가 없다? 합의, 공통된 생각, 합의 이런 게 없다. 뭐에 대한 무슨 행동이
맞고.
올바른지 틀린지에 대한 이렇게 되지. 저 위치는 관계대명사가
어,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그 뭐지? 관계부사를 관계대명사로 바꾼 막 그거.
이 관계대명사 아니지. 무슨 행동이 옳고 이렇게 되는 거지.
아, 아.
그래서 이 전치사에 대해서 뭐가 쓰였다? 문장이 뒤에 쓴 거야. 자, 말했지? 자, 전치사야. 원래 얘는 뒤에 뭐 써야 돼?
명,
명사. 이렇게 해서 뭐 구나 명사 이 단어나 구 같은 걸 쓰는 거지. 그리고 원래 접속사가 뒤에는 뭐 쓰는 거다?
접속? 아, 아,
주어 동사 이렇게 돼서 그냥 절 이렇게 이렇게 쓰이는 거지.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전치사 뒤에도 뭘 쓸 수 있다? 명사 절을 쓸 수 있는 거야. 이 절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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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절을 여기다가 쓸 수 있지. 딱 명사절은 딱 한 여섯 개인가 이렇게 됐지. 그래서 뭐, 뭐 하는 것, that, 그리고 관계대명사 what, 의문사, 뭐 또 뭐 복합관계사, 그리고 if, whether, 뭐인지 아닌지 이런 것들이 명사절이야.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전치사 뒤에 쓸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도 의문사절을 쓴 거야. 자, 그래서 하, 다 다르다. 그래서 합의된 생각이라는 것은 세상에 없다. 어떤 행동이 옳고 그른지. 비록 뭐 하더라도 어느 정도 상당한 겹치는 건 있더라도 이거에 대한 견해가, 즉 옳고 그른 게 어느 정도 겹치는 건 있지만은 다 다르다. 합의란 건 없다. 자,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생각해 본다면 얼마나 많은 도덕적
관절?
관점이 바뀌어 왔는가.
네.
이 장소 저 장소마다 both and busy. 자, 장소마다 바뀌었고 또 시대마다 바뀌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되게 유혹적이다. 즉 이렇게 생각하기 쉽다. 그렇지? 음. 이렇게. 뭐? 즉 이렇게 생각하기 쉽다라는 말은 앞에 흐름대로 갈까 아니면 반대로 가야 될까? 지금서부터는 이렇게 생각하기 쉽다 이 말은.
틀렸다.
앞에 하고 내용을 흐름을 바꿔야겠어? 안 바꿔야겠어?
바꿔야 돼요.
자, 왜?
이렇게 생각하기 쉽다는 잘못 생각하고 있다는 거니까 사실을 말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그거는 이제 어 그렇게 되는 얘기가 되겠고.
응.
보자. 아, 얘는 먹을 것만 주면 따라온다. 얘는 조금만 놀아주면은 다 지 친구인 줄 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다. 걔는 천재라고 똑똑하다고 아니면 바보라고 멍청하다고.
아, 바보라고 멍청하고.
그러면 흐름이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더 안 좋아진 거 아니에요? 흐름이 바뀐다기보다는
다시. 걔는 사탕만 줘도 막 따라온다. 걔는 일, 조금만 놀아줘도 다 친구인 줄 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는 게 유혹적이다. 즉 이렇게 생각하기 쉽다. 걔는
바보라고.
바보라고. 그럼 흐름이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아, 안 바뀌,
안 바뀌었지. 그럼 내가 말하는 건 그거야. 이거 이 말 자체는 흐름이 바뀌는 말이 아니야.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기 쉽다?
뭐,
다 다르다고 생각한다? 다 똑같다고 생각한다?
다 다르다고 생각하기.
그렇지. 생각들은 다 다르다. 그래서 절대적인 도덕적 사실은 없다라고 생각하기 쉽다. 하지만 오히려 이랬으니까 이제 진짜 얘기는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지.
응.
하지만 뭐겠어? 도덕성은 다 똑같다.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도덕성은 항상 사회에 따라서
관련.
상대적이다. 네가 쭉 bring up이 키우다야. 자라온 사회. 무슨 말이지?
어,
상대적이다 이러니까 꼭 다 다르다처럼 느껴지는데 그게 아니지. 달라야 되니까. 절대적인 게 없어. 절대적인 게 없다라고 생각하기 쉽지만은 하지만 어떻다? 절대적이다 하는 거야. 뭐에 따라서 절대적이다?
사, 사랑.
네가 살아온 것에 따라서 절대적으로 그런 것들이 있다는 거지. 그런데 네가 살아 자란 그 사회에 따라서는 항상 상대적으로 이거는 맞고 이건 틀리다. 네가 저쪽에 살았으면 이게 맞는 거고 이쪽에 살았으면 이게 맞는 거고 이렇게 상대적으로 항상 절대적인 것은 존재한다. 이게 주제가 되는 거지.
네.
음. 그런 견해에 대해서 노예제도는 뭐다? 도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었,
있기 때문에, 있었기 때문에. 어디?
옛날에.
그리스. 그지? 그러나
요즘 유럽은 아니다.
요즘 유럽에는 아니기 때문에 노예제도는 뭐다?
예, 옛날에 있었는데 요즘은 아니다.
옛날에는 맞았고
틀렸다.
오늘날에는 틀린 것이다. 이렇게 자기가 어느 시대 어느 장소에 따라서 그 기준은 달라진다는 것이. 이 견해는 뭐라고 알려졌다? 이게 핵심 두 단어지 뭐.
상대,
도덕적 상대성, 상대주의. 이렇게. 와, 희한하네. 꼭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보면 꼭 벌레들이 날아다니는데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 그 이전에는 없어. 근데 아홉 시가 넘어가면 꼭 생겨. 아무튼 그래서 이거 이 견해 도덕적 상대주의는 도덕성을 뭘로 만드는 거다?
어, 같이 그,
가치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건데 뭐에 따라서 뭐에 의해서 가져진 가치?
음, 특별한
특정한 사회의 특정한 시간 동안에 가진 가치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거다 라는 거지.
시간? 아,
그건 그때그때 달라요. 뭐 이런 식의 얘기다.
네.
그래서 이런 meta-ethical view는 이랬어. Meta-ethical view가 뭐지?
메타, 어, 메타인지?
메타인지 이거 뭐야? 뭐 이제 광범위한 인지 이런 거지. 그지? 페이스북 이름이 뭘로 바뀌었어?
메타.
메타로 바뀌었잖아. 그러니까 뭔가 좀 초월. Metaphysical이 뭐야?
메타 피지컬도 있어요?
있거든요. 이건 신체적인 물리적인 이잖아.
네.
물리적인 거. 이러면 눈에 보이고 만질 수 있고 냄새 맡을 수 있고 보이고 이런 건데 메타는 좀 초월한 거지. 그래서 이걸 뭐라고 그래? 형, 형, 이, 상학적이다.
아, 아. 형 이상학적이요?
형이상학적이다. 형이상학적. 집에 가서 국어 일 등급 맞은 애가 이걸 모르면 안 되잖아. 집에 가서 찾아보라고. 형이상학적이 뭔지. 그냥 철학적이다. 현실을 초월한다. 뭐 이런 개념이 되는 거야. 그래서 메타라는 것은 뭐 이제 좀, 좀 광범위하고 넓고 뭐 이런 걸 말해. 그래서 뭐 메타 시티 막 이런 것도 있고 막, 막 하여튼 그래. 그래서 이렇게 이 뭐라고 그럴까 이제 좀 meta-ethical view다라는데 좀
메, 이, ethical 윤리예요?
어?
Ethical이
Ethical 윤리적인 거잖아. 도덕, 윤리. 그래서 이거는 meta-ethical view다. 뭐에 대해서? 도덕적 판단에 대해서 이렇게 좀 뭐, 좀 뭐랄까, 이거 우리말로 뭐라고 그럴까? 광, 뭐 이 뜻 있나?
없네, 씨. 그냥 어,
답지에 있지 않을까요?
뭐 하여튼 이건 한글을 있어? 한글 봐봐. meta-ethical. 이건 뭐라고 그래 우리 말로? 음.
그냥 메타 윤리적 관점이요.
그래 뭐. 자, 메타 윤리적 어, 관점, 견해인데 도덕적 판단의 특성에 대해서. 이런 도덕적 판단이라는 것은 오직 사실로 거짓으로 판단이 될 수 있는데 특정 사회, 특정 시간에 이게 맞게 상대적으로 그렇게 되는 거다 하는 거지. 절대적인 도덕적 절대적인 도덕적 판단은 없다. 모두 다 상대적인 거다. 오, 끝에 가서 좀 말이 흐려지네. 그럼 이건 뭐야? 절대적인 거라는 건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절대적인 게 없고, 에? 아니 근데 저에선
에라? 이거 뭐니? 다시 돌아가서 또 한 번 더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
네.
음. 자, 절대적으로 맞다 이런 건 없다 그랬어. 도덕적 이거 때문에 변한다. 그래서 절대적인 건 없다고 생각할 수 있다. 하지만 그 도덕이라는 거는, 옳고 그름이라는 것은 그 사회에 상대적으로 항상 적용된다. 아, 그러니까 마지막도 절대적인 거라는 건 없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은 그거는 그 사회, 그 시간 이런 거에 따라서는 달라질 수 있는 달라질 수 있는 상대적인 거지만은 그 시대, 그 상황에 따라서는 옳고 그른 것은 판단은 될 수 있다 하는 거지. 그 도덕적인 거, 판단, 옳고 그름은 항상 똑같을 수, 어느 곳이나 똑같을 수는 없지만 어떤 시간, 어떤 시대, 어떤 장소, 어떤 사회에서는 그거에 대한 판단은 할 수 있다 하는 거지.
네.
다만 그 시공간을 초월하는 절대적인 도덕적 판단이라는 것은 있을 수는 없다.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와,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좀 많이 헷갈리게 썼네.